알 거 같긴 한데.
똥땡이 붕대 없어? 어? 차 소리 난다.
문제 없어.
조졌네.
태워줘.
어, 뭐야?
빨리 빨리.
가야 돼. 이거
부상 먹어.
아니, 이거 가는 게 나, 가는 게 나아.
상관 때문에 가야 돼.
아니, 얘 못 가, 얘 못 가.
어.
아, 그래?
1번 봐봐.
아, 그래.
고고.
이거 운전 잘해야 돼. 어, 안 돼. 아, 이거 살겠다.
어, 아슬아슬하게.
여기서 총을 안 맞아야 살지.
어, 야, 그냥 내려야 돼. 그냥 끌어. 아이고.
이 새끼는 어차피 죽을 운명이었구나. <laughs> 괜히 쟤 때문에 세웠네. 아이.